좀 기존에 워낙 율법적으로 잠언이 기록되어 있어가지고 잠언을 좀 은혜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또 구속사 중심으로 잠언을 좀 풀었으면 좋겠다. 또 그렇게 좀 풀이한 어떤 이제 말씀 또 설교 강의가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유튜브 찾아보십시오. 거의 없어요. 예, 참고할 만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제 잠언을 했습니다. 잠언이 이게 은혜 중심으로 풀기가 굉장히 어려운 성경입니다. 그래서 성경 66권 가운데 은혜로 풀기 가장 어려운 성경이 어디냐? 잠언입니다. 65권은 구속사적으로 다 풀 수 있지만 잠언은 구속사적으로 못 풀어요. 예. 그런 고민들을 목사님들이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래서 이제 특히 제가 다른 것보다 이 잠언을 이렇게 좀 은혜 중심으로, 구속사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이렇게 좀 풀고 있습니다. 한 7병만 하면은 다 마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누기를 원하시는 분 있으면, 영상을 켜고 나눔 해 주십시오.
목사님 얼굴이 보이나요? 이게
들어왔네. <laughs>
형광등 빛이 너무 비친 건 모르겠네.
잘 보이는데.
예. 아유, 목사님 이렇게 예?
저녁은 먹었고,
아, 예, 먹었어요. <laughs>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목사님. <laughs> 아이고,
오늘 뭐 나누고 싶은 게 있지.
네. 또 뭐 차 타고 들으면서 오면서 또 잘 들었고 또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아이고 그래 <laughs> 나 중심으로 내가 살고 있구나 <laughs> 깨닫는 것도 있고요. <laughs> 최근에 제가 저는 되게 좋거든요. 좋은 게 이제 뭐 혼적으로 좋았지 않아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그 청도에 낚시하러 갔는데 아주 어제도 가고 오늘도 가고 <laughs> 어제는 저기 신직수 전사님 내랑 그 부부랑 아내랑 네 명이서 가서 또 저녁에 잠깐 도시간 가졌고 또 오늘은 우리 교회 또 또 부목사님이 아들이 낚시를 그래 이제 7살인데 해보고 싶다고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이제 <laughs> 걔 가르쳐 준다고 데리고 이제 <laughs> 이렇게 갔다 오고, 예.
좋았네. 그랬구나.
그래가지고 요즘 특별히 이렇게 어려운 일 없고 마음이 편안해요.
음, 음,
편안한데 어떤 흐름이 있냐면은 어려움이 있을 때는 왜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복음을 찾고 내가 죽을 복음 생각 많이 하다가 <laughs> 평안한 시절 만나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편안히 누리면서도 예전보다는 덜한데 어느 순간 되면은 '내가 이래도 되나?'
음, 음,
이런 생각이 한 번씩 드문드문 올라오거든요.
아, 아,
'목사가 이렇게 맨날 낚시 좋아해도 되나?' 이런 생각, '내가 이렇게 편안해도 되나?' 이런 생각 들다가도 아 그냥 또 자유하게 되고 그냥 '누리게 하실 때 누리자.'
아, 아, 아,
이런 생각하는데 맞는가 싶기도 하고, 예, 이게 뭐 하루하루 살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고 또 뭐 일하게 하실 때 일하면 되니까.
아, 아멘.
근데 그런 고민 좀 하다가 이제 이번 주일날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일부 찬양대 지휘하는 여자 집사님 나이가 얼마 안 됐는데 신우가 90년생인데
음, 음, 아,
심정지가 왔다고 기도해달라 하면서 교회에서 이제 연습 마치고 나갔거든요.
어, 음, 음,
근데 오후에 전화해보니까 이제 돌아가셨다 하더라고요.
아, 아,
90년생 같으면은 나이가 한 33살? 한 그쯤 될 건데, 야, 또 그 전날만 해도 이게 또 뭐 식사도 같이 하고 그렇게 하는데, 예, 그런 이제 얘기를 듣고 또 돌아가신 거 듣고, 아이고, 그렇구나.
아, 그쯤, 음, 어,
참 영원히 살 것처럼 자꾸 생각하는 것 같은데, 인생이 언제 끝날지 모르고 짧구나 이런 생각 또 하게 됐어요.
음, 그치,
아까 목사님 장례식장에 가보라 그 얘기도 이제 나왔는데 말씀 중에.
음, 음,
그래가지고 아, 내가 너무 생각을 많이 할 필요 없구나.
그렇지,
네, 생각을 많이 쓸 필요 없고 주어지는 대로 살고 하나님이 뭐 설교 준비하라 하시면 설교 준비하고 별 하나님 말씀 없이 낚시 가도 될 것 같으면 낚시 가고 <laughs> 또 만나게 하시면 만나고 그냥 아, 살게 하신 대로 살면 되는구나 하고 왜 편한가 생각해보니까 말씀 들으면서 좀 깨달았는 게 내 생각이 많이 없으니까 편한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그렇지, 어, 음, 아, 음,
그거는 내가 캐치를 잘 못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전에는 왜 힘드냐?
음, 음,
결국에는 다른 사람들과 부딪혔을 때 내 뜻이 있으니까 그 사람들 있는 환경에서 내가 힘들고 부딪히고 또 상대방이나 환경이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힘들었는데, 근데 그런 게 많이 없어지니까 이게 일이 없어서 옛날보다 뭐 큰 일이 안 일어나서 편안하기보다는 말씀 들으면서 깨달은 게, 아, 똑같은 환경과 일이 있는데 내 생각이 많이 없어졌구나 이런 생각이 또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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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음, 음,
그리고 또 느낀 거는 또 어제 그 신전사님 내랑 청도 갔다가 느낀 건데 제 자신이 되게 생각이 왜 조금 혼자 있는 걸 좋아하고 또 어찌 보면 관계에 있어서 적극적이지 않고 좀 폐쇄적인데 원래는 혼자 있는 게 편하고 근데 어떻게 이 부부랑 이렇게 편하게 그것도 계획한 것도 아니고 갑자기 저녁에 갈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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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자 해가지고 그냥 마치 라면 싸고 버너 사가지고 가가 저녁에 같이 앉아서 얘기하고 아, 내가 어떻게 이럴 수 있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 상대방도 나를 엄청 정말 편하게 생각하고 나도 정말 편한 관계 됐는데 그 사람이 좋아서나 내가 좋은 사람이라서가 아니고 복음 안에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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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아멘.
그거를 이제 느꼈어요.
음,
복음 안에 있으니까 이게 가능하구나.
음,
또 다른 복음 안에 있는 사람들하고도 이게 모든 것이 가능하겠구나.
음, 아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행복합니다. <laughs> 하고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늘 이제 차 타고 오면서 교회에서 중창 연습하고 다 틀었는데 화면에 목사님 나오고 늘 잠언의 말씀을 다시 들으니까 목사님한테 너무 고마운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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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늘 그 자리에서 늘 아무것도 아닌 자로 늘 그 복음의 말씀 변치 않고 <laughs> 항상 목사님이 그 자리에서 그 말씀 해주시니까 내가 막 이렇게 막 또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막 삶에서 돌아다니다가도 다시 이 자리에 오면 목사님이 그 동일한 변치 않는 말씀으로 <laughs> 있으니까 뭔가 그 히브리서 말씀이 영혼의 닻과 같은 존재로 아, 목사님 계셔 주시니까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만약에 목사님이 율법을 말씀 전했거나 또 오늘 말씀 이렇게 말씀 전했다 저렇게 말씀 전했다 했으면은 벌써 관계가 끊어지실 싶은데 너무 변치 않는 같은 확실한 말씀이니까 아까 그 얘기도 웃겼는데 이 산 데리고 가보고 저 산 이 산이 아닌가 봐 그래도 <laughs> 이제 그게 아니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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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 음,
이 산이 맞는가 봐 그래서 계속 계시니까 <laughs> 네, 감사하다 이런 생각 들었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참.
네.
나도 감사해.
네.
나도, 아, 하도 성도들 데리고 이산 저산 많이 데리고 다니다가,
네.
아, 내가 우리 성도들 다 떠나갔는데, 그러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다 떠나가도 내가 이 자리에 있으면 다 돌아올 거다.
예.
<laughs>
<laughs> 음.
그렇잖아요. 연어가 자기를 낳아준 곳으로 돌아오잖아. 예. 근데 그 강이 사라지면 못 돌아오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자기가 낳는 태어난 강이 그대로 있으면 연어는 이제 백인 거죠.
음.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 하나님이 있으라 우리가 힘이 없고 지혜가 없어야 그 하나님이 있으라 하는 곳에서 우리가 머물 수가 있지.
음.
조금이라도 내가 능력이 있다, 내가 지혜 있다 하는 사람은 예.
음.
아, 그 자리에 못 있는다. 왜냐하면 항상 더 좋은 자리가 보여요.
예.
<laughs> 이 자리보다 저 자리가 더 좋아 보이고, 예? 이것보다는 저게 좋아 보이니까 더 좋아 보이는 것을 쫓아서 계속 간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 자리에 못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는 사람은 이제 무능한 사람이야, 무능한 사람.
음.
그러니까 그 산은 누가 지키느냐? 못난 나무가 산을 지킨다 이런 말이 있다. <laughs> 그 못난 나무 옛날에, 예? 잘생긴 나무는 국가에서 다 베어가쁘고,
예.
쓸모없는 나무는 남겨둔단 말이야. 예. 근데 그 나무가 이제 산의 산사태를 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나물들과 약초가 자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다.
<clears throat> 네.
예. 그처럼 그 자리에 남을 수 있는 것은 못났으니까 남은 거고, 무능력하니까 남은 거죠. 근데 우리 교회에 이제 오시는 분들 가운데 아직 초신자분들은 뭘 보고 오냐면은, 아이, 전 목사가 그래도 좀 말씀을 좀 전하는데 그래도 좀 지혜가 있고 조금 능력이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온단 말이에요. 근데 와보면은 뭐 자기보다 능력도 없고 <laughs> 지혜도 없고 <laughs> 그래서 자꾸 이제 훈수를 둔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능력 없는 사람, 지혜 없는 사람을 보고 따라와야 되는데,
네.
지혜롭고 능력이 있는 사람을 따라가는 게 본능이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와서 교회에 와서 뭘 봐야 되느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 예. 능력 없고 지혜 없는 그분이 하나님이 만드신 참 피조물이고 참 사람이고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게 보여가지고 그 미련하고 약한 사람을 보고 쫓아가야 되는데, 우리 능력 있고 지혜 있는 사람을 보고 쫓아가니까 계속 옮겨 다니는 거지.
네.
나도 막 능력 있고 지혜 있는 목사를 쫓아다니니까 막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야. 발이 땀나더라 쫓아다녀야 되는 거야. 근데 내가 미련하면 되고
음. <clears throat>
없으면 되니까 아니 가만히 있으면 되지 뭐. <laughs> 여기 있음 자체가 무능이고 있음 자체가 미련한 거니까. 아, 그때 이제 안 움직이게 되더라. 예. 그래서 야, 우리가 그대로 흔들리지 않고 그대로 있을 수 있는 게 이게 무능과 미련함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예. 이제 자아는 가만히 있고 싶어도 자아는 끊임없이 생각이 나온다. 예. 완전히 이제 우리 김 목사도 그렇게 얘기해. 부목사의 운명이라 하는 게 그 파리 목숨이잖아.
예. <laughs> 발이요.
1년짜리 파리 목숨이잖아.
네.
기간제 근무잖아. 그러니까 연말 되면 이제 어디로 목 잘려가 어디로 갈지 모르는 이제 파리 목숨입니다.
예.
자아는 생각 안 하고 싶어도 올라오잖아요.
네.
계속 밑바닥에서 올라옵니다. 근데 그 생각이 안 올라온다는 게 기적이지.
<clears throat>
그죠? 어떻게 생각 없이 살 수 있는가?
네.
예. 자아는 생각으로 사는데 성령으로 살면 생각 없이 사는. 그러니까 마음이 평안해요.
음.
생각이 안 올라온다.
네.
이거는 거듭나지 않고는 불가능한. <laughs> 근데 이게 너무너무 놀라운 소리예요. 아, 생각에 내가 사로잡혀 살다가 이제 내가 성령에 사로잡혀 사는 것. 예. 그러면 내가 진짜 마음이 평안한 거예요. 예. 그래서 아마 지금 요즘 마음이 편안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아, 그 또 얘기하신 게 생각난 게 하나 있는데요.
예.
이제 목사님 만나고 이제 설교가 옛날에는 항상 뒤에 뭐 적용이 들어가고 막 그런 설교하다가 이제 1 년, 2 년, 3년 이렇게 지나니까 설교가 이제 적용이 없고 오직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은혜에 대해서만 설교하는 방향으로 자꾸 이제 많이 바뀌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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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고 이제 또 뭐 은혜와 또 인간의 또 무능함과 하나님 은혜에 대해서 예, 설교하면은 이제 그 설교 흐름이 계속 이제 반복적으로 이제 그렇게 가니까 직접적으로 저한테 얘기한 성도님은 없는데 이제 아유 제 생각에 또 표정도 봐도 그런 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김 목사는 어떻게 얘기만 하면은 <laughs> 이렇게 열심히 하자든지 뭔가 이렇게 사람들은 이렇게 탁 분명하고 시원하게 뭐 이렇게 도전을 주고 우리 자신을 일으키고 이렇게 뭐지 좀 그렇게 좀 저 일명 쌈박하게 말씀을 이렇게 확 안 전하고 맨날 저래 그러는가.
아, 지, 어, 어, 그렇지. 어,
그냥 그 표정을 보면 내 이렇게 보면은 그 직접 얘기 안 드려서 모르지만 표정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설교 마치고 뒤에 딱 서서 인사하면 고난 중에 있는 분들은 은혜 받았다 하는 표정을 가신 분들이 있고 또 열심히 가진 분들은 또 좀 할 때 좀 그냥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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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느낌이.
음, 음,
그래야 이제 예전 같으면 이제 누가 은혜 받았다고 말만 해줘도 집에 와서 막 자고 좋아 가지고 이제 이 설교에 대한 그 민감하니까 목사는 그래요.
음,
그랬다가 또 표정이 안 좋으면 내가 신경 쓰였다 그랬는데 그 출렁출렁하는 것도 이제는 뭐 마음이 별로 동요가 안 되고
음, 음,
그냥 편하더라고요. 하고 또 뭐 은혜는 하나님 주시는 거고 또 변함없는 말씀을 전해야
음,
결국에는 아까 제가 목사님한테 감사하다는 것처럼 예 만약에 이렇게 하자 한 번 은혜 확 받았다가 또 다음에 아니고 이런 게 아니고 꾸준하게 진리의 말씀 전해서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되고 무슨 소리 하나 이렇게 듣는다고 하더라도 예 하고 그게 뭐 또 설교라는 게 내가 내 지혜로 전하고 그 사람 설득하기 위한 내 자아가 하는 그게 설교가 아니니까.
음. 그렇지. 어, 그렇지. 어, 음, 그렇지.
예. 그 반응에 대해서도 자유를 하고 예.
음, 음.
그렇게 하니까 점점 설교에 있어서는 무능한 목사가 되어가고 있구나. <laughs>
<laughs>
그걸 느낍니다. <laughs> 근데 거기서 무능한 게 싫거나 힘들지 않고 자유하 할 수 있구나.
아니, 어,
<laughs> 그냥 그런 걸 예 느꼈습니다.
그렇지.
<laughs>
예. 설교도 무능해야 그 하나님이 하셨다가 되잖아.
예.
내가 설교를 크리소스톰처럼
그 예. 음.
황제, 뭐더라?
황금의 입 뭐 인가?
황금의 <laughs> 안 돼.
예. <laughs>
목사가 말을 너무 잘하면 안 돼. 그러니까 말도 좀 어눌하게 하고. 그러니까 설교도 못 하는데, 하나님이 그걸 써주시는 거잖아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잘해서 사람을 설득시키는 것은 전부 다 혼의 일이고 영의 일.
음.
우리는 하라 하시는 대로 말하는데, 예, 잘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잘하게 하는 하나님의 소관이니까 우리가 마음 편한 거지 뭐.
음. 아멘.
예?
네.
<laughs> 은혜 받았다 해봤자 안 잘하면 소용없어. <laughs> 그러니까 은혜 받았다는 사람도 사실 알고 보면 별거 아니고, 은혜 안 받았다는 사람도 자기도 모르게 씨가 떨어진 것도 있거든.
<laughs>
그렇긴 <laughs> 해.
아 네.
은혜 받았다는 사람이나 안 받았다는 사람이나 매한가지라. <laughs> 그러니까 어느 사람이 생명이 자랄지 모르거든.
<laughs>
사람이.
네.
우리는 그냥 주시는 대로 내가 먹고 내게 복이 되는 대로 그냥 뿌리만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맡기고 살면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나도 살아왔고, 지금도 그렇고, 예.
네.
근데 잘하더라도 내가 한 게 아니고 주님이 주신 거니까 한 거고. 그래서 사람들이 생명을 맛을 보고 그 생명 안에서 이렇게 경험하는 거 보니까 좀 감사.
네. 음.
<laughs> 또 이렇게 좋은, 또 이제 안 그래도 우리 김 목사가 이제 고민이 관계 고민인데, 아, 그게 이제 진짜로 그 약함이 꼭 필요했거든.
음.
그 약함이. 근데 그 약함이 없으면 다른 재능이 많잖아. 재능이 많으니까 그 재능으로 내가 능력으로 간다고. 근데 내 무능이 있어야 그 무능은 연합을 만들어내고, 진짜 그 무능 하나님과 연합을 만들어내고, 그게 진짜 천국을 보게 하는 제일 큰 축복이, 아, 내가 관계에 약한 거구나.
예.
그게 내가 받은 것 제일 좋은 거야.
음.
근데 그게 오히려, 아, 내가 관계가 약하니까, 아, 내가 지금까지 선으로 관계 맺다가, 아, 이게 안 되는구나가 깨지고, 그게 깨져야, 아, 내가 다른 사람과 선으로 관계 맺는 게 아니라, 야, 내가 아무것도 아닌 그 존재로 관계 맺는구나.
예. 음.
이게 이제 지금 따로 조금 된 거죠.
예.
네, 이게 굉장히 은혜라.
음. 네.
이게. <laughs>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언제나 뭐 사람들 들썩나서에도 목사님도 그 복음 안에 그 자리에 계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옆에 붙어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나도 하다가 떨어져 나간 사람 엄청 많잖아.
<laughs>
근데 끝까지 이렇게 같이 붙어서 같이 은혜를 같이 누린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예.
<laughs>
저 죽을 때까지 목사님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laughs>
같이 그래, 선물 같이 누려야지. <laughs> 존재가 선물인데.
<laughs>
<laughs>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목사님.
더 없죠?
예.
예. 그러면 우리 뭐 순남이가 한번 기도하고 마치죠, 오늘은.
아유, 예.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우리가 대단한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아님을 알게 하시고 또 그것을 알 때 하나님이 대단하심을 알게 되는 이 복음의 역설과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갈 때에 정말 아무것도 아닌 우리가 모든 것을 받았음을 깨달을 때마다 우리 마음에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고 또 다른 누군가를 만날 때마다 내가 아무것도 아닌 자로 만날 때 서로에게 은혜되는 정말 그 관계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삶이 되도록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또 말씀을 전하시는 또 우리 전철구 목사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목사님의 뜻이 아니라 목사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날마다 이루어져서 하나님 영광이 되는 목회와 삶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목사님. <laughs> 잘 주무세요.
됐어. <laughs>
네.
또 시간 날 때 보자고. 예.
네, 목사님.
들어가세요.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